안녕하세요. 제가 여태껏 수전 교체, 시트지 교체, 바닥재 교체 등 홈씨씨 제품으로 시공을 한 이 노하우로 이제부터 여러분의 집에 인테리어 견적을 내드리려고 합니다. 인테리어 견적 필요하신 분, 센스 있고 정직.
홈친맨 맞으시죠?
아, 네, 안녕하세요.
아, 대박.
제가 홈친맨이에요. 네.
아, 여기서 촬영한다는 거 듣고 왔거든요. 저희 집 견적 좀 내주세요.
아니, 이걸 어디서 듣고 찾아오신 거예요? 아, 대박. 아, 그럼 들어가실까요? 여러분, 어쩌다 보니 인테리어 견적이 필요한 집을 바로 찾아버렸습니다. 찾았다는 말보다는 굴러 들어왔다는 표현이 맞을 것 같긴 한데 역시 제가 운이 좋아요. 제가 이 기운을 몰아서 입주자님의 고민을 해결해 보겠습니다. 입주자님, 어떤 고민이 있으셔서 찾아가는 서비스인 저희를 찾아주셨나요?
제가 가구를 옮기다가 바닥에 찍히는 일이 있었거든요. 거기에 때도 끼고 좀 먼지도 끼고 관리가 어렵더라고요. 얼마 전에는 아랫집에서 층간소음으로 이렇게 저희 집에 올라오는 일이 있었어요. 이게 바닥이 좀 미끄럽다 보니까 제가 안 미끄러지려고 좀 이렇게 쿵쿵 걷게 되나 봐요. 그 일을 겪고 나니까 이게 제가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 바닥과 좀 헤어져야겠다는 결심을 했습니다.
아, 그러셨구나. 이거 참 서로 힘든 상황이었네요. 미끄러지지 않고 폭신폭신한 층간소음 걱정 없는 제품력 아주 좋고 디자인 우수한 내 맘에 쏙 아직 키우지 않지만 키울 수도 있는 반려견 맘에도 쏙 장판 위에 올라갈 수 있는 모든 가구들이 만족할 만한 그런 제품으로 알잘딱깔센하게 견적 내드릴게요. 자, 선생님, 이거 보세요. 우리가 깔 수 있는 다양한 바닥재 중에 도담 2.7로 골라봤어요. 미끄럽지 않고 폭신한 층간소음 걱정 없는 이 제품이 그런 제품이에요. 자, 여기서 우리가 디자인을 고르면 되는데 집이 모던하잖아요. 아이보리, 베이지, 밝은 계열이 있어요. 저는 이 색깔로 추천드립니다. 이거 좀 더 보고 계세요. 저는 실측하러 갈게요. 보자 보자. 방은, 침실은
실측 도와드릴까요? 인테리어 관심 많은 분들은 셀프 실측을 위해서 줄자는 기본이죠.
저 같은 전문가는 레이저자를 가지고 다니죠. 저희는 자재 판매부터 다양한 스타일 인테리어 시공까지 턴키로 진행할 수 있는 업체거든요. 걱정 말고 쉬고 계세요. 자, 모두 모두 레이저 조심해요. 모두 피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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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합니다. 위험해요. 아주 위험해요. 실측 완료.
혹시라도 셀프로 실측하실 분들을 위한 홈친맨의 꿀팁 시간. 벽은 끝에서 끝으로, 중간 콘센트 부분 길이는 추가로, 문틀 포함, 문틀 비포함 모두 모두 알아야 해요. 정보가 많으면 많을수록 정확한 실측 모두 함께 해봐요. 자, 선생님 여기 보세요. 30평대 아파트 안방 바닥이시니까 두께감 있는 바닥재 도담 2.7 정도로 작업을 한다 하면 100만 원 안으로 될 것 같은데요?
너무 괜찮은데요? 빨리 바꾸고 싶어요. 진짜 스트레스 받아서 병원 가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입주자분, 와, 아직 아니에요. 저는 견적만 내려고 왔습니다. 오늘 즐거우셨나요? 인테리어가 필요한 곳엔 언제나 홈친맨이 간다. 인테리어 견적 필요하신 분 집에서 꼼짝 말고 기다리세요. 제가 띵동 초인종을 누르겠습니다. 아! <laughs> 오늘처럼 찾아오셔도 됩니다. 홈씨씨몰에 접속, 무료 상담 신청을 남겨주세요. 저희가 또 어디로 가실지 궁금하신가요? 똑똑 견적만 낼게요. 그럼 안녕.
안녕.